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여름옷을 정리할 때가 됐는데요. 오늘 숏티에서 여름옷 정리 노하우를 알려드립니다. 정리의 출발은 버리기입니다. 작년에도 올 여름에도 입지 않았다면 내년 여름에 입을 가능성은 영에 수렴합니다. 그런 옷은 과감히 버리세요. 아까워하지 말고 버리는 게 남는 겁니다. 옷 정리를 하기 전에 햇볕에 보송보송하게 말리세요. 일 년간 보관해야하니까 작은 습기라도 곰팡이를 불러올 수 있거든요. 여름옷은 흰색이 많기 때문에 빛이나 공기에 닿지 않도록 보관하는 게 중요합니다. 변색될 수 있거든요. 옷장속이 아니라면 불투명한 종이상자를 선택하세요. 이제 보관의 기본 원칙을 알아보죠. 무거운 옷은 아래쪽, 가벼운 옷은 위쪽에 보관합니다. 옷의 손상을 줄이기 위해서죠. 상자 안에 제습제나 신문지를 넣어주세요. 옷 사이사이에 신문지를 끼워두면 더욱 좋겠죠? 제습제는 상자 아래보다는 윗부분에 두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 사계절 내내 입는 옷은 가까이에 따로 보관하세요. 쉽게 꺼내서 입을 수 있도록. 눕히는 것보다는 세워서 보관하는 게 구김이 없습니다. 얇은 옷이니만큼 접기보다는 돌돌 마는 게 효과적일 수 있죠. 상자를 너무 채우지 말고 손가락 두 개만큼의 여유 공간을 남겨두세요. 꽉 채우면 구겨지기 쉽고 찾는다고 뒤적이다 헝클어질 수 있습니다. 운동복이나 간편 실내복 등은 상하의를 함께 돌돌 말아 고무줄로 묶어서 보관하면 부피도 줄고 찾기도 쉽습니다. 부피가 작다면 휴지심이나 우유곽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죠. 또 속옷이나 양말, 여름 소품들은 따로 정리해두는 게 좋습니다. 옷들도 종류별로, 색깔별로 차곡차곡 모아놓는 게 찾을 때 편리하겠죠? 상자가 여러 개라면 바깥에 메모를 해놓으세요. 나중에 찾기 쉽습니다. 기본 방법을 알았다면 옷을 접는 방법도 알아야겠죠? 접을 때는 최대한 네모 반듯한 모양이 되도록 하는 게 부피를 줄이고 보관이 깔끔해지는데요. 각 의류별로 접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니 유튜브 동영상을 검색해보세요. 구김이 심하게 가는 소재들은 돌돌 말아 보관하면 됩니다. 깔끔하고 아름다운 나의 옷장을 위한 정리 팁. 오늘의 숏티는 여기까지입니다.